전국의 성당과 교회에서 열린 부활절 행사도 엄숙한 분위기 속에 치러졌습니다.
미사와 예배 참여자들은 세월호 침몰사고 실종자들의 생환을 기원하고 희생자들의 넋을 위로했습니다. 황보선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가회동 성당에서 열린 성전 봉헌식 겸 부활절 특별미사. 염수정 추기경의 강론은 여객선 침몰사고 피해자들을 위한 기도로 시작됐습니다. 염 추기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은총이 여객선 참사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고난을 이겨내는 버팀목과 희망이 되기를 기도한다고 말했습니다.
아직도 많은 학생들과 사람들이 실종 상태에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가슴 아픕니다. 특별히 그들의 부모님과 가족들의 아픔을 하느님께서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서울 영락교회에서 열린 부활절 예배에서도 세월호 희생자의 넋을 기리고 실종자 생환을 기원했습니다.
생사가 확인되지 않은 학생과 승객 및 승무원들이 무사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전국 교회와 성당에서는 예배와 미사 외에도 여객선 희생자 가족들을 위로하고 실종자 귀환을 바라는 마음을 모으는 각종 행사가 열렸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전국 사찰에서 열린 일요 법회에서도 신자들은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실종자 생환을 염원했습니다. 침몰 사고 후 첫 일요일을 맞은 전국 교회와 성당 그리고 사찰에서는 실종자들의 무사 귀환을 염원하는 기도가 하루 종일 이어졌습니다. YTN 황보선입니다.